제주런 부부 노리매 공원에서 부터 시작해서 영어 국제도시 한 바퀴 달, 영어 교육도시 한 바퀴 달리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교육도시. 입 좀 풀고 시작해.
더위 먹었죠. 지금 영상 삼십 도 찜통더위에 달리고 있죠.
멘트 칠 때만 뛰자, 이렇게. 말할 때만 뛰고 걷자. <laughs> 미쳤어 진짜 이 시간에. 그때 우리 처음 뛰었을 때도 이 시간이었는데 맞지? 그때보다 더 덥잖아 지금.
힘들어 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심장이 아파.
그건 내가 옆에 있기 때문에 설레서
아씨. 아니거든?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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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고. 아 힘들어. 너무 덥잖아.
살살이라도 뛰라. 네가 초심을 잃은 것 같아갖고 지금 첫째 날 코스를 다시 시작하는 거다.
아 덥잖아.
알았나? 어?
너무 덥잖아.
그건 날 향한 네 마음이고.
아 좀 크게 말해.
날 향한 네 마음. 내가 널 향한 네 마음.
아니야. 아니라고.
좀 바로바로 편집해서 올려줄 수 없나요?
미치겠어. 야, 내일 내가 하루 종일 애들 봐야 되는데 언제 편집하냐?
뭐 하루 종일
내일 노는 날이잖아. 빨간 날이잖아. 하루 종일 애들 봐야 되지. 하나, 둘, 하나, 둘. 뛰고 있는지 걷고 있는지 모르겠다.
뛰고 있는 거죠. 저희의 모습이 좋아 보인다면 좋아요, 또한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 보일까요? 좋아 보일까요?
저희 영상 올라와서 핫하게 바로바로 보고 싶다면 알람까지. 저희가 영상 편집해서 올린 거는 한 칠십 개가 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구독자가 한 스물아홉 명? 그냥 허투루 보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이제 시청해주면 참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야! 내가 니 못 잡을 줄 아나.
나 말 안 하고 그냥 뛸래. 뛸 때 말해야지. 말 안 하는 건 안 들어간대. 내 지금 뛰었잖아.
장난 똥 때, 장난 똥 때리네 지금.
뛰고 있을 때 말해야지. 그게 영상에 들어가는데.
얼마나 힘든데.
힘든 줄 알면서 오빠가 하기로 한 거잖아.
우리가 힘들면 구독자 수가 우리 힘든 만큼 늘 줄 알았지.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목표를 잡자.
아이 얼굴 잘려. 무슨 목표?
어차피 마라톤 제주도에는 유월부터 시월까지는 없대.
안 해. 안 해.
십일월부터 있대. 그때까지 우리 체력을 만들어서 단방에 십 킬로미터부터 시작하는 거지. 첫 킬로, 십 킬로미터 딱 도전해. 첫 킬로.
나 여기서 쉬고 싶다, 그늘에서.
가자.
아, 너무 더워, 이씨.
이시 아니고 진신데.
아, 너무 더워.
널 향한 내 마음이 좀 핫하지.
아, 됐거든. 옆구리 살 뭐냐, 이거.
어?
옆구리 살 이거 뭐냐.
근육이다.
근육 같은 소리 하네. 뛰어라. 왜 안 뛰는데? 뛰는 척이라도 해라. 아, 가만 놔둬. 구도를 하루 종일 잡냐. 아, 진짜 안 해, 이씨. 뭐 하냐고. 팔을 왜 이렇게 접는데 이렇게 뻗쳐야지.
힘들어.
힘들어야 된다며. 힘들어야지. 너 날로 먹을라 그래.
나 충분, 충분히 힘들거든요.
날로 먹을라 그래. 걷는 부부. 걷는 부부로 이름 바꾸자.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뭘 아니야, 아니긴.
살짝이라도 뛰자. 저희 이제 광고 안 하려고요. 이제 지금 열네 번째가 열세 번째야.
열세 번째.
열다섯 번 정도 거의 한 열세 번째 뛰고 있는데 키로수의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처묵처묵한 거죠. 운동을 하니까 식욕이 땡기네요. 그래서 운동한 만큼 식욕이 땡겨서 먹었어요. 어.
비효율적이다, 운동.
아니다, 효율적이, 비효율적, 아니다.
비효율적이다.
이게 꾸준히 하면 내 몸이 인식하는, 내 머리가 아, 이제 야는 운동을 계속 하는갑다, 이렇게 인식을 해서 그냥 가만히 있더라도 대사량이 증가를 할 수 있다, 이런 느낌?
어우, 끈적거려. 그런 느낌, 오케이.
아, 좀 갑자기 혼자 뛰지 말라고.
쫓아오지 말라고.
영상에 담아 보려고 이래 뛰는 건데
나 혼자 뛰고 싶다.
아직 우리 세포는 운동하고 있는 세포가 활성화가 안 돼 있습니다. 갑자기 빠질 수 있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빠지는 건 병 걸린 거야.
아니야, 아니야. 저는 꾸준히 뺐습니다. 일 년에서 거의 한 달에 일 킬로그램 평균. 예전 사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아내가 첫 아이 두었을 때 같이 임신하는 사진, 아내 배랑 제 배랑 삐까칩니다. 진짜.
오빠 말할 때만 뛰어야지.
아씨, 그런 게 어딨노. 내 좀 살리도. 아따 좋아라.
속았다, 내가 오빠한테.
아니다, 끝까지 해야 된다.
속았다. 아, 땡뼈. 아, 더워. 대박. 사 개월, 오 개월 된 것 같아, 지금.
혹시?
뭐, 계속 사, 오 개월이야. 이건 걷는 것도 미친 짓인데, 지금. 이 날씨에, 어? 아, 카메라 자꾸 동작하지 말라고.
<laughs>
아따, 진짜 맛.
아, 제대로 맞다, 씨.
경보, 경보. 빠른 걸음. 말하면서 하세요. 좀, 제발 좀.
네!
뭐하냐, 그게 말이냐.
말이죠. <laughs> 나라, 나라, 머리 치 뜯는다, 머리 치 뜯는다, 머리 치 뜯는다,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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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머리 치 뜯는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나라, 먼저 나라, 나라, 안 나나, 뭐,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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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치 뜯는다, 나라.
왜죠? 안 나온다, 오빠 안 나온다. <laughs> 네가 먼저 나.
제주 잡새꾼 듣고 있나? 바리깡 사서 이좀 잘라야겠다, 이거.
그러니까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여름방학을 하자.
아니야, 아니야.
방학해야 돼.
health, 그 왜, 트레이너들 보면 뭐 이렇게 대회 같은 데 나가면 막 바르잖아.
아, 진짜 안 보여.
우리, 우린, 우린 바르지 말자고.
그들어.
자연 선탠. 이미 얼굴은 구릿빛 피부가 됐어.
뭐라니. 아, 됐어.
오빠 석살이 뽀얗잖아.
썩살? 썩살 한번 보여줘봐라. <laughs>
안 된다. 오빠의 몸매 보고 구독자가 갑자기 늘면 우리 감당 안 된다.
감당 안 되고 싶다. 한번 늘려보자.
아, 아, 욕심이 강하면 탈난다.
한번 늘려보자. 좀 빠른 걸음으로 걸어줄래? 말하면서 걸어줄래? 어깨 피고! 어깨 쫙 피고 쫙! 쫙!
한번 싸울까?
어, 싸우자.
오빠야 지금 힘들거든.
나,
보고 해.
나 정말 힘들거든?
안 나와 얼굴.
나 정말 힘들거든? 네가 안 괴롭혀도 나 충분히 힘들어.
아무도 누군지 몰라.
아, 저희가 최근에 슬기로운 깜빵생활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한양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일명 약쟁이거든. 약쟁이, 뽕쟁이.
뻥쟁이.
마약하고 깜빵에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약을 끊고 두 달, 석 달을 끊었는데 끊는데 얘를 이제 기가 계속 맨날 싸우는 애가 있어요. 유대이라고. 얘가 이제 괴롭히거나 또 그 머리 백발인데 혀짧게 나오는 사람을 막 괴롭혀요. 열 놀리고 밥 먹다가 하는 행동이 있는 것 같아요.
재미없잖아. 통편집이야 지금 이거.
통편집 안 됐거든? 나 충분히 힘들거든?
가 집에.
진짜 니 말마처럼 딱 한 달만 하고 이거 다른 걸로 컨텐츠 넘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다 우리.
그래 이제 한 달 다 됐어. 오늘이 한 달째야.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는 요리 컨텐츠.
그래 좋다. 뛰는 거 고마하자 이제. <laughs> 요리 좋네.
니가 하나, 내가,
니가 니가 해라 요리.
니가 해라 요리.
니가 해라 요리.
아, 햇빛이 비친 내 구릿빛 얼굴 너무 이뻐.
구리다. 구려.
재미구려.
그렇구려. 너무 더워.
니가 덥지 내가 덥나. 결국 부부는 일심동체라지만 남남인 거야.
아, 참. 어디 한번 계속.
각자 사는 거지. 각자 사는 거야.
<laughs> 뭐 한다. 연기 안 하.
아, 때릴 것 같아갖고 조금 반사적으로 막 반응이 오네. 아, 들어오라고.
아, 나 그늘로 갈 거야. 말해.
삐졌어.
그럼 끈다. 나 못 뛰겠다. 팔 아프다.
어이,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
바람불이다.
섰잖아.
바람불이다. <laughs>
와, 나 참 어이없네. 달리자. 달리면서 얘기할게. 달리면서 얘기할게. 난 네 페이스에 맞춰주려고 지금 걷는 거다. 스물아홉 명 중에 두 명의 그 피드백을 받고 내 이미지 관리를 해야 돼서 내 욕심대로 안 뛰려고 이제 저는 제 아내에게 모든 걸 뭐 모든
아, 진짜 홀딱 벗고 뛰고 싶을 만큼 온몸이 다 막, 이 뭐야, 그래.
어 갑자기 막 난 나 홈 탈까? 홀딱 벗고 홈 탈까?
아우, 진짜.
우리 아내가 얼굴은 베이비인데 몸매는 글래머라. 베, 일명 베이글이라고 하죠. 몸매는 베이비, <laughs> 얼굴은 글래머. <laughs>
재밌어? 재밌어?
아니요. 얼굴이 글래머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불구락 불구락일까?
아, 좀!
더위 먹었습니다. 우리
아. 너무 더워.
제 아내가 더워합니다. 도와주세요. 누군가 저희를 저희 보고 물었습니다. 왜 뛰냐고, 목적이 있냐고, 왜 뛰냐고. 도와주세요.
아이, 진짜.
뭐, 도와주세요. 저희 뜨고 싶습니다.
못 뜨지. 이따구로 해서 뭘 우에 뜨노?
뜨고 싶습니다.
어? 뛰지도 않으면서 우에 뜨노?
그러니까 도와달라고요. 도와달라고 이따구로 하는데 좀 도와주세요. 이따구 하더라도 좀 도와주세요. 끼가 없고 뭐 어 그냥 어 달리는데 좀 도와달어. 도와달라고 이렇게 해요.
아가 덥다 안 가나. 뛸 마음도 없고 지금 걷고만 있는데 도와도 요거 하나 하고 구독 딱 누르고 알람 딱 도와주세요. 이렇게 뛰면 걷는 사람 하정우처럼 책을 낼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걷는 사람 하정우는 이미 걷는 사람 책을 냈기 때문에 걸을 수는 없고 뛰어야 되는데 이 더위 왜 뜁니까 이게? 어? 우리 컨셉 뛰는 사람 제주 부부 어? 책 한번 내보려고 이게 하는데 뭐 몸의 변화라는 거는 뭐 일 킬로그램도 안, 아 힙업 힙업 됐네.
힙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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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업.
힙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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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 꾹 누르고 추, 좋아요 누르고 알람 누르고 혹시나 여력이 된다면 지인들한테 공유해서 제주 부부라 하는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어찌나 불쌍한지 어? 땡빛에 달린다. 그 아들 좀 도와줘라. 구독 눌러주고 어? 좋아요 눌러줘. 카드 막 땡빛에 어? 삼십 도가 넘는 땡빛에 막 달리고 막 어? 구걸한다 애가. 도와줘라. 뭐 이런, 이렇게 공유도 해주시고 우리 보고 또 동기부여가 돼갖고 어? 하루 만보 걷기 뭐 하루 오 킬로미터 달리기 뭐 이런 거 실천해도 되잖아요.
왜 이러냐? 카메라 왜 자꾸 돌리냐?
지 마음대로 되는. 아, 구독자가 보기 싫은갑다. 자, 야도 보기 싫은갑다. 짐벌도 보기 싫었나 보다.
똑바로 들어.
좀, 좀 구걸하니까 막 야가 야, 야가 알아서 내, 내 얼굴을 없애버리는데 네 얼굴 보고 싶다고.
아, 또 반대로 자꾸 오빠가 자꾸 반대로 하는구만. 아이고만. 아.
그렇죠? 제 얼굴 조금 그렇죠? 얼, 얼굴 어, 막 하면 그렇죠? 제 아내 막 보여주는 게 더 좋죠? 우리 아내 웃는 얼굴 이쁘죠? 웃게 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웃게 해주세요. 저희가 삼십 초 땡볕에 달리지 뭐 웃을 수 있는 이유는 구독자, 구독자. 좋아요. 단지 그것뿐. 단지 널 사랑해.
단지가 누구야?
이렇게. 단지 여기 있잖아요. 우리 아내는 베이비. 몸은 베이비, 얼굴은 글래머. 단지형이죠. <laughs> 제 인생의 꿀단지죠.
왜 자꾸 똥꼬 맞고 있는데?
아까 그 정확하게 꽂혀가지고 네 엄지발가락이 내 똥꼬에 들어간 느낌이었다. 얼마나 아팠으면 이, 어, 나도 모르게 여기를 가리게 되노. 어? 화면에 안 나오지만 얼마 아팠는 줄 아나. 어.
아, 웃겨.
네가 그래 웃기면 안 된다고. 구독자가 웃어야 된다고. 이 꿀단지 같은 게.
잠깐만. 아, 웃겨.
저희 아내가 지금 숨을 못 쉬고 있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야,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아이고, 참말로.
아, 미쳤나, 진짜. 아, 눈물 나.
문화, 문화.
아,
아이고, 제발 도와주세요. 제가 뭔 말했다고 제 아내가 웃다 울고 있습니다, 지금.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상상했어. 너무 웃겨. 아, 엄지발가락 들어간 상상.
아, 구독자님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오빠 진, 진짜 아팠다 아까.
뭐? 한 번 더 찾아.
아, 왜 차는데? 진짜 요번엔 똥구멍이 놀락하나. 느낌이 그런 느낌이 안 된다. 오빠의 치질 걸린다.
진짜 안 들어간다. 왜 들어가노?
억지로 끼니까 열 것 같다. 이번에는.
아우 더러 진짜.
난 머리도 이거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아, 아프세요 하잖아.
누가 뭐라 카던데. 보고 얘기해라고.
보고 얘기하면 뭐 내가 부끄러워서 못하지.
왜?
같이 일하는 남자분이 얘기를 하고, 두 번째 교회 집사님이 얘기를 하고, 세 번째 저희 매장에 오시는 손님이 얘기를 하시고.
아파 보였나 보지.
왜 모르니 이거를? 소지섭 컨셉이라고. 사랑한다 미안하다 그 소지섭 컨셉이라고. <laughs>
미안하다 사랑한다거든.
카메라 볼래 죽을래, 나랑 밥 먹을래 죽을래, 이 컨셉이었어요. 이 컨셉. 아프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소지섭 컨셉이잖아 이게. 마스크는 아니더라도 소지섭 컨셉이라고요.
보고 얘기해 계속.
부끄러워서 못 보겠어. <laughs> 소지섭입니다.
색깔이 해열 패치 같이 생겼네.
그렇다고 저 보시고 어? 아, 소지섭 집사님 이러시면 큰일 납니다. 저 부끄럽습니다. 알았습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좋아서 그래요. 저
소지섭 집사님 가겠다 이제. 아이고.
편집에도 제가 이렇게 망가졌습니다.
<laughs>
망가졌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좋아요 이렇게 노력합니다. 아내한테 혼나가면서 카메라 주시하면서 구독자 보고 있나? 내 눈빛이 무섭다면 지인에게 구독하라고 공유하기 바란다. 도와주세요.
뛰어라 뛰어 지구야.
저희 아내가 삼십 도 더위에 미쳐가고 있습니다.
뛰어라 뛰어라.
도와주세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laughs>
미쳐갔으면 미쳤네요. 아까 웃고 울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 그때 진단을 하고 그만뒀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 마무리 지읍시다.
왜?
아, 팔 아프다.
왜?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 뛰도록 하겠습니다.
뛰긴 뭘 뛰어, 뛰지도 않아 놓고.
아, 달린 기분이다 지금.
오늘 진짜 너무 더워서 달리면 큰일 나. 병원 가야 돼.
팔 모양 지금 익었다 익었어. 빨리 달리면 초록색인데 늦게 달려서 그래.
아, 그래? 끝! 빠이빠이!